끝까지 나오니까 열심히 수사하고 이제는 자기네들이 잘했다고 하고 이게 말이 누가 되는 경찰입니까? 이게 피해자가 50명, 유영철이 20명입니다. 유영철보다 더한 신입 경찰입니다. 그걸 이제서야 잡아놓고 지금 밥 먹이겠다고, 교도소에서 목사 밥 먹이겠다고요? 사형에 처해야 된다고요. 피해자들은 평생 고통받고 있고 매일마다 손목을 먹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법으로 처벌해야 되는 겁니까? 정당한 분노 아닙니까? 가청법 디지털 성범죄라고, 예? 솜방망이 처벌 집행유예 켈리가 징역 1년입니다. 감시자가 징역 3년입니다. 이게 말이나 됩니까? 이게 말이 됩니까? 피해자들은 평생 고통받는데 법으로 지금 정책을 뿌려주는데 징역 3년이라는 말이 됩니까 이게? 내가 해야 된다고! 판사들은 뭐하는 거고 경찰들은 뭐하는 겁니까? 정부와 국가들은 뭐하는 겁니까?
어떻게 되세요?
네, 가까스를 추적하고 쟁과초를 추적하고 대통령을 추적하고 켈리를 추적하고 감시자를 추적하고 주홍교수를 추적하고 가까이서 추적한 사람입니다. 제가 분노감을 느껴서입니다. 작년 3월부터 있었습니다. 작년 3월부터 인지해서 경찰에 신고를 했더니 경찰이 그냥 돌아가래요. 못 잡는다고 해수업을 하고 돌아가래요. 피해자들이 몇천 명이라도 지금요 엄청나게 리벤지 포르노 이게 돌아가는데 그게 돌아가래요. 경찰이 수사를 안 했어요. 대구경찰서에 신고를 했습니다. 대구지방경찰서 서부경찰서에 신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언론사들에 제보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욕을 먹고 이제서야 수사를 합니다. 5년 전부터 범행을 저질렀는데 박사에 1년 동안 범행을 저질렀는데 진작에 됐지. 잡아놓고도 상황책이 웃겨요. 켈리가 징역 1년, 감시자가 징역 3년. 에라이 진짜.
사형에 처해야 됩니다. 피해자를 생각해서라도 정정당당하고 정의롭고 공정한 사회를 위해서라도 이 디지털 성폭행자들, 디지털 범죄자들 모두 국경에 처해야 합니다.